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은 제일 부 가족상담의 이해에서 제이 장 가족 스트레스, 어, 그리고 거기에서 어, 두 번째 챕터인 가족 스트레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가족 갈등을 우리가 어, 공부하였고 이번 시간 가족 스트레스를 어, 공부하게 되죠. 어, 여러분 계속 가족 갈등이나 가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공부하다 보니까 어, 조금 지, 지치시죠? 예, 하지만 어, 화이팅 하시고 어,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족 스트레스에서 어, 우리는 어, 가족 스트레스 연구의 흐름과 아, 또 힐의 에이비씨엑스 모델, 그리고 맥크빈의 이중 에이비씨엑스 모델, 어, 지난 시간에 조금씩 이 용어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귀에 조금씩 익숙해지는 어떤 단어이죠. 어, 뒷부분에서 제가 다시 이것을 하나씩 설명을 하겠는데요. 어, 일단 가족 스트레스에서 스트레스의 어, 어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스트레스란 어, 여러분들이 이, 그 앞서 공부한 것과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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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 용어는 라틴어에서 어, 이 용어는 라틴어에서 파생된 것으로 처음 영어로 사용된 것은 십칠 세기입니다. 당시는 고뇌 어, 또는 억압, 어, 곤란이나 역경 등을 의미했었고 어, 십팔에서 십구 세기에 이르러서 어, 일반적인 의미가 변해서 어, 물체나 인간에게 작용하는 어, 힘이나 어, 강한 영향력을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란 외부에서 가해지는 여러가지 자극이나 내부에서 생리적으로 발생하는 자극 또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으로 일상생활을 해나가는데 불편이나 지장을 초래하는 모든 형태의 방해 현상 혹은 만성적으로 불안 상태를 불러일으키는 자극을 통틀어서 어, 말하기도 합니다. 어, 스트레스에도 부정적인 스트레스와 긍정적인 스트레스로 구분지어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격무에 시달리는 경우와 같이 부정적 생활사건에 대한 반응은 어, 우리가 distress라고 하고 어, 부정적인 스트레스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휴가를 준비하면서 들뜬 마음과 같이 긍정적 생활사건에 대한 반응은 좋은 스트레스, eustress라고 구분짓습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구분들은 어, 그 당사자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은 자신이 처한 입장이나 환경 등 조건에 따라서 달라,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에, 만약에 어, 전혀 자극이나 어떤 변화가 없다면 하루하루가 너무 권태롭고 지루하거나 어, 매너리즘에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스트레스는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어떤 어, 조그만 활력소, 삶의 활력소가 될 수도 있고 어, 또 스트레스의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가족 스트레스에서 어, 천구백오십 년대 셀리에라는 학자가 쥐의 생체 실험을 통해서 스트레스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어, 자극과 반응의 관계를 생체에 대해서 적용하고 어, 또 생물학적, 의학적인 면에서 스트레스라는 말을 응용하여서 보급시킨 것은 실험적 스트레스의 어떤 권위자인 캐나다 몬트리올 대학의 한스 셀리에 교수인데요. 어, 이, 이 학자는 어, 정신생리학이라는 한 영역으로 어, 최근에 어, 관심들이, 사람들이 관심이 모아져서 어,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신생리학이란 어, 일상생활에서 어떤 축적된 사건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정신장애와 또 신체장애 원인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주장입니다. 어, 우리 신체는 어, 항상성과 평형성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긴장을 초래하는 어떤 일상사건은 평온한 상태의 적응을 요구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스트레스 원과 어, 스트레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에, 들으셨죠? 공부했죠? 어, 그런데 어, 이 생활 사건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그 스트레스 원에서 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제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것을 척, 어, 척도로 어, 도구를 사용해서 어, 스트레스 지수가 어느 정도 높은지를 어, 확인하는 것들이 필요한데요. 어, 최근에 어, 이런 가족 척도 도구가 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도구를 사용해서 지수를 어, 확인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스트레스에 대한 가족의 경험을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가족 스스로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 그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그 어, 스트레스가 자신에게 어, 미치는 어떤 영향을 어, 자신이 얘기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얘기를 하면서 어, 우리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합니다. 상담을 할 때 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를 우리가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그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 인간이기 때문에 어, 도움을 줄 수 있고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이제 원조하거나 조력하거나 어, 또 어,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어, 완전히 어떤 그 신적인 존재처럼 그렇게 해결하기는, 초인적인 <laughs> 능력을 발휘해서 그렇게 하긴 어렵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어, 이 사람에게, 내담자에게 어, 반드시 이, 어떻게 이 상황에 대해서 대처했는지, 그리고 자신이 느끼고 있거나 이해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지, 예, 그리고 대처의 능력이나 어, 또 아니면 지각하고 있는 그런 그 문제에 대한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들은 대단히 중요하며 또 어, 개인의, 개개인의 역할이나 어, 행동 변화의 정도, 어, 이런 것들도 어, 스트레스의 어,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과 다르게 어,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가족 스트레스는 어, 스트레스원과 어, 대처 능력을 포함한 개념이며 어, 가족이 자신들의 어떤 생활 방식을 만들어갈 때 어, 그 가족에게 미치는 자극 요인이 더해져서 어, 기존의 생활 방식이 혼란을 겪게 되거나 어, 이전의 대, 대처 방식이나 문제 해결 영역으로는 평형을 유지할 수 없는 위기에 도달하는 상황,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려는 노력과 결과까지를 포함한 능동적인 과정을 의미하는 어, 용어입니다. 어, 설명한 부분과 어, 그림을 통해서 함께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되, 되실 거예요. 가족 스트레스 연구의 흐름은 어, 미국을 중심으로 문제를 지닌 가족 성원이 있거나 천재지변이나 위기를 경험한 가족을 중심으로 연구되었습니다. 어, 초기에는 어, 가족의 위기 상황을 초래하는 사건과 대처 방식에 대한 어, 연구로 이루어졌으나 여러 가지 파괴적인 사건에 직면한 가족이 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그리고 어, 이와 같은 위기를 극복할 때 어떤 요인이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미국에서 이루어진 가족 스트레스 연구는 이전의 생활 구조의 혼란스러운 사태를 어, 특별한 또는 돌발적인 사건에만 한정하지 않고 가족 생활의 시간적 경과를 생각하면서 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어떤 현상까지를 포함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어, 따라서 이것은 가족 생활의 어떤 그 시간적 경과를 어, 고려하는 어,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가족이 보이는 어떤 스트레스는 어, 수평적 요인과 어, 수직적 요인이라는 두 개의 시간축에 따라서 여러 맥락의 틀 안에서 다양한 수준의 체계를 고려하여야 합니다. 어, 수평적 스트레스원은 어, 가족이 생활 주기에 따라서 발달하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스트레스 요인으로 발달적인 것, 예측 불가능한 것, 가족 이외의 사회 체계에 의해 초래되는 것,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 옆에 어, 그림이 있죠? 어, 여러분 그림을 살펴보면 굉장히 자세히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옆의 어떤 그림과 어, 또 설명과 함께 같이 이렇게 이해하면서 어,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어, 수, 수직적 스트레스원은 어, 가족의 역사적 과정을 통해서 어, 세대를 넘어서 전달된 어떤 개인이나 가족에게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때로는 수평적 스트레스 요인보다 복잡하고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녀 양육기의 부부에게 그들의 자녀가 선천적인 질병이나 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평범한 자녀를 양육하는 것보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개인과 가족의 문제를 사정할 때는 염두에 두어야 하는 체계는 상당히 다양합니다. 어, 그리고 개인을 둘러싼 가족, 그리고 가족을 둘러싼 보다 더 큰, 어, 큰 체계에 대한 시야를 가지면서 개인이나 어떤 가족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와의 관련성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어, 앞에서 얘기했던 힐의 에이비씨엑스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A 요인, 어, A 요인은 스트레스 원이 되는 사건입니다. A. 예, 그리고 그 속성으로서의 어떤 곤란성, 이런 것들이 A 요인에 포함됩니다. B 요인, 어, B 요인은 가족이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자원입니다. 자, 여러분 그림 함께 지금 보고 계시죠? 자, C는, C 요인은 한번 볼게요. 그 사건에 대한, 어, 의미를 부여합니다. 어, 생활사건 아시죠? 어, 스트레스 원이 되는 어, C 요인, 사건에 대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 그래서 뭐가 발생합니까? X, 어, 위기가 발생됩니다. 자, 그러면 스트레스 원이 되는 사건이 반드시 스트레스 상황을 초래하지 않고 거기에 매개적 변수 비씨 요인, 다시 말해서 매개적 변수가 게재된다는 어, 이론적 가설입니다. 어, 그리고 밑에 보면 A 요인과 어, 결과로서의 스트레스 상황 또는 위기 상황은 명확히 구별되어야 됩니다. 어, 따라서 어, 첫째, 어, 여기 보면 가족 스트레스의 근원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어, 첫째는 가족 이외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 내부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가족 외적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어, 요거는 A 요인에 해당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해하셨죠? 네. 어, 교재로 선택한 가족 상담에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어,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내용들이 적혀 있으니까 어, 참고로 어, 함께 예, 공부하는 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어, 조금 전 가족 스트레스 근원인 어, A 요인, 어, A 요인에 대해서 사건을 세 가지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어, 그, 그것을 다시 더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가족 이외의 사건에는 전쟁이나 정치적 또는 종교적 박해, 홍수, 지진 등 자연재해가 포함되고요. 또 장기적으로 가족을 단결시키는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 사건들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가족 내부의 사건에는 혼외 자녀의 탄생, 부양 기피, 장애가족 발생, 배우자의 어떤 부정적인 부분, 그리고 자살, 약물 남용 등 사건이 발생 이전 가족 내부의 기능이 원활하지 못했다는 점을 반영하여 생기는 사건들이라는 점에서 한층 재해체적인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가족의 해체적인 부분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요인입니다. 어, 세 번째 어, 가족 외적 사건에는 어, 전쟁으로 인한 이별이나 귀환에 의한 재통합, 화재로 인한 가옥 상실, 어, 또한 불황기의 수입원 상실, 어, 이런 것들이 포함되고요. 어, 결정적이진 않으나 이것으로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 가족 외적 사건에 포함됩니다. 어, 앞에 위기에 대처하는 자원인 B요인은 어, 가족의 어떤 적응 능력이나 응집력, 과거의 위기를 극복한 경험 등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요인에는 어, 사건에 대한 의미 부여 있죠. C요인입니다. C요인은 어, 현재 가족들이 부딪히고 있는 사건들, 어, 그들의 상황이나 목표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성장의 계기로 이해하는가의 문제와 관련된다는 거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그 스트레스 근원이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가 부정적인 스트레스가 있고 긍정적인 스트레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어, 롤러코스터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롤러코스터 모델은 어, 마찬가지로 힐이 제시를 하였는데요. 어, 이것은 집단으로서의 가족이 위기에 직면하면 조직 해체, 회복, 재조직, 어, 이렇게 세 단계를, 어, 단계를 거치면서 계속 적응해 나가는 어떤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어, 아래 그림을 함께 보면서 이해를 어, 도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그림에서 이 다시 사에서 살펴보면 어, 횡, 횡적 축으로 나타내는 시간의 진행 속에서 종적 축 있죠. 예, 종적 축의 가족 재조직의 수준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모양이 유원지의 롤러코스터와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와 같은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이 모델에 의하면 회복의 각도에 따라서 위기를 겪기 이전보다 적응 수준이 높은 가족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맥크빈의 이중 에이비씨엑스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힐의 스트레스 이론을 보다 충실히 계속 발전시킨 학자는 맥크빈입니다. 어, 그의 목표는 힐에 의한 에이비씨엑스 모델과 롤러코스터 모델로 표현된 해체, 재조직, 어, 요런 통합 과정, 어, 이런 것을 어, 재통합하는 음, 과정입니다. 어, 자, 그러면 맥크빈의 이중 에이비씨엑스 모델은 어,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이 맥크빈이 가족 자원으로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어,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족 자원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가족 성원들 개인별, 개인별 갖고 있는 어떤 능력입니다. 어, 가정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능력이라든가 또 자립된 활동을 할 수 있는 능력, 어, 또 여러 가지 어떤 인지적인 능력, 어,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으로서의 가족 어, 자원은 어, 통합성, 어, 그리고 응집력, 어, 앞에 그림에서도 응집력 이런 것들이 있었죠. 적응 능력, 어, 어, 그리고 유연성, 조직성, 종교적 가치, 이, 이런 것들이 어, 포함됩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자원으로는 사회적인 지지 네트워크, 그리고 의료나 심리학적 지원, 어, 각종 사회정책, 뭐 사회복지도 포함되겠죠. 어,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자원의 두 가지 유형은 어, 비비 요인 중에 기존 자원, 그리고 어, 또 새로운 자원, 어, 이런 것들, small b와 small, 어, large b 이런 것들을 어, 설명하였고요. 어, small c와 small, 그 large C의 요인은 어, 가족의 지각이나 의미 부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힐의 이 모델과 맥크빈의 모델, 어, 이 두 가지를 공부하였습니다.
어, 영국의 역사상 백인의 연주자, 위대한 음악가에 속하는 어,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인 어, 에릭 클랩튼이 어, 천국에서 만나면 나를 알겠니? 라는 Tears in Heaven이라는 어, 노래의 첫 소절입니다. 그 이 노래는 어, 아파트에서 추락사한 다섯 살짜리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탄생된 곡인데요. 어, 자식 잃은 슬픔을 딛고 강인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아빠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시청하시느라고 어, 강의 시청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가족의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